차렷. 어휴, 떨어졌네요. 자, 인사하고 갈게요. 자, 경례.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앞에서 모르겠던 거 있나요? 아, 잠시만요. 아, 영상을 아, 꺼놔드렸네. 내가 켜놔야 되는데. 켜드릴게요. 잘 보여요? 네. 자, 혹시 앞에서 이해가 잘 안 가거나 가감법이 좀 어려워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요 하시는 거 없어요? 넘어가셔도 돼요. 자, 그럼 홀수 문제 지금 연습을 좀 할게요. 자, 기역 니은을 풀기 위해서 니은을 기역에 대입을 해서 y를 없앴대. 그럼 뭐야? 얘가 오가 되었대. 그럼 어떻게? Y를 없앴으니까 y 대신에 누굴 넣어라? 마이너스 이, 어이. 마이너스 이엑스는 그대로 있고요. 어, 니은을 기역에 이거 넣었으니까 플러스 가로 열고 x 플러스 이는 오가 됩니다. 얘를 쭉 전개를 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오가 됐어요. 그럼 a는 얼마요? 얘가 얘인 거야. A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B는 이. 그러면 a 마이너스 이 b니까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해라 라는 거야. 플러스 이 플러스 이렇게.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된다 라는 거 됐고요. 근데 이동환님, 근데 왜 숙제를 안 보내셨어요? 언제요? 뭐 몇 시에요? 아, 네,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됐죠. 방법 알겠어요? 갖다 넣으라고 하시는 대로만 넣으시면 돼요. 삼 번 가감법이에요. X 없앨 거야, X 없앨 거야. 그럼 누구의 개수를 맞춰야 돼? X를 없앤다고. X의 개수를 맞춰야 되겠지. 그러면 이하고 삼의 뭐야? 공배수. 기역한테 얼마 곱해야 돼? 삼. 니은한테 이. 그래서 삼이랑 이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육이 됐죠, 둘 다. 그럼 부호가 어때? 같으니까 더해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그래서 몇 번? 삼 번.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연립방정식은 가감법, 대입법만 잘 마스터하시면 정말 아, 할만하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드실 거예요. 알겠죠? 해가 특이한 경우 빼고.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일, y는 마이너스 이예요. 자, 이거 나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하시는, 모르겠어요 하시는. 네. 알아? 우리 승준이? 요즘 되게 열심히 하네. 손 들어 임마. 팔려? 어. 이동아, 너 모르잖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제 쌩까니? 아, 미안해. 내가 머리가 커서. 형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모르겠어. 어? 그래? 야, 가은아, 어떻게 해야 될까? X랑 Y를 넣어요. 맞아요. 가은이가 얘기한 게 맞아요. X가 일이죠? X 대신에 몇을 넣어? 여기식에다가 일 넣고요. 여기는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를 딱 넣으면은 원래 식을 봤더니 막 미지수가 네 개나 있어서 못 풀겠어요 라고 하시는데 X값 Y값을 줬어요. 갖다 넣는 거지. X가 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이 되고요. A X니까 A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어우, 마이너스 이비는 이가 됐어요. 식이 완성이 됐죠? 그치? 뭐야? 미지수가 두 개 A하고 B로 되는 연립방정식이 됐잖아. 이제 얘를 구하는 거야. 뭘로 할까? 가감법이 편할까? 대입법이 편할까? 얘는 대입법이 편해요. 왜? 땡큐하기도 A 는으로 되어 있죠. 여기다 이제 A에다 갖다 넣는 거야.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비는 이 이렇게. 항상 하실 때 원래 이렇게 가로 이쁘게 쳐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비니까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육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B는 얼마? 일. B가 일인 게 나왔어. B를 두 개의 식 중에 한 군데다 넣는 거야. 위에 식이 낫겠지. 그지? B는 마이너스, B는 사, A는 사.
A는 사. 그러면은 A에다가 사 넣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예요? 삼. 이렇게 구하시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게 연립 일 차 방정식 풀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요, 당황하실 필요가 있어요. X는 몇, Y는 몇 그러잖아. 그럼 문자를 갖다 넣어. 시우야, 뭐 이렇게 잘 저기를 봐. 동아가 잘생겼나? 아, 그 위에? 그거 나야. 그 위에 나라고. 그 아래 나야. 세 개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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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동생. 어, 중일. 등치는 너희들보다 큰. 걔 나만 할걸? 에이, 작잖아. <laughs> 자, 오 번, 오 번 했고, 육 번 했고, 칠 번, 칠 번. 어, 왜 이렇게 작어? 칠 번 잠깐 늘릴게. 어, 이거 권영이 닮았는데? 권영이 닮았는데? <laughs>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유형 문제는 시험에 잘 나와요. 자, 지금 해결을 잘 하고 갑시다. 봐봐요. 다음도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대요. 여기서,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 돼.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대. 그 얘기는 뭐야? 여기에 x, y 값이랑 여기에 x, y 값이 어떤 거야? 두 개가 같다라는 거야. 여기가 일이면 얘도 일이고 여기가 사면 얘도 사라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식이 몇 개야? 네 개죠. 네 개를 갖고 연립방정식을 다시 세울 수가 있어요. 이 조건은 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다라는 조건이 세워졌을 때만 가능해요. 알겠어요? 왜냐? 두 개의 x, y 값이 서로 같은 상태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기역이랑 리을 갖다 써서 연립방정식을 세워도 돼, 새로 세워도 되고, 니은이랑 디귿 가지고 세워도 되고, 니은이랑 리을 갖고 세워도 되고, 기역이랑 디귿 갖고 세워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은 방정식 몇 개만 쓰면 돼? 두 개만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총 식이 네 개가 있어요. 문자가 가장 안 깔... 뭐야? 아, 갑자기 단어가 깔끔한 두 개. 내가 아 이거 두 개로 딱 연립방정식 세우면 x, y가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두 개 딱 보면 뭐뭐 있을까? 기역과 디귿. 왜요? 네, 니은은 A가 있죠. 리을은 B가 있어요. X하고 Y 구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갑자기 A도 나오고 B도 나와버리면 짜증나잖아. 그치? 그럼 감사하게 어떻게? X, Y만 있는 애들 두 개만 두 개만 이렇게 두 개만 뽑아내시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됐어 이제? 연립방정식이 됐죠? 그쵸? 얘를 갖고 이제 뭐 구하는 거야? x, y 값을 구하시는 거예요. 시간 관계상 풀게요. 아이씨. 이 가로 열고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아우씨 안 보이겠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y는 구예요. 나 지금 뭐 한 거야? 대입합 한 거지? 그지? 그러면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y는 구예요. 그럼 y는 아, 십삼, 십삼, 일이네요. y가 일이에요. y가 일을 여기다 넣는 게 낫겠지. 그치? x는 사가 돼요. 자, y값, x값을 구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a값, b값 구하러 가야 되지. 그럼 선생님 a랑 b 있는 거 갖고 연립방정식 세워요. 그렇게 세워야 되는 문제들도 있어요. 네? 양쪽 다 a, b가 둘 다 있을 때. 근데 여기는 a만 있고 여기는 b만 있지. 나는 x, y 값을 방금 구했어. 이제 얘를 여기다도 갖다 놓고 여기다도 갖다 놓고 두 군데 다 다. 자, 여기다가 갖다 넣으면은 사, 아, 여기다 쓸게요. 사 마이너스 y가 얼마였냐? 사 마이너스 뭐야, 플러스 일이구나. 플러스 일은 어, 뭐야, 나 어디 있어? 오 쉣? 마이너스 일은 이, 이는 이요? 이는 a가 됐어요. 맞죠? 나 여기 식에다가 넣은 거예요 지금. X, 사하고 일. 다음에 이제 위에 밑에 거 식에다 넣습니다. 사 비 사 비 플러스 이는 십사. y에다 일 넣고 이제 a, b 값이 구해지죠. 두 가지로. 그죠? a는 이고요. b는 삼이에요. 그러면 뭐야? 두 개를 곱하래. 그래서 정답은 얼마? 육. 아, 맞죠? 육이요. 되셨어요? 네. 자, 지금 짝수 문제 다 풀어보세요. 시작. 아, 짝수 문제 풀고요. 이어서 드릴 연립방정식 풀이 마무리 짓게요. 알겠죠? 시작.